안녕하세요. 경기 광주 고향인 달팽이 집찾기 김소장입니다. 신축 분양과 좋은주택 부동산을 동시에 운영하는 대표 공인중개사이기도 합니다. 신축과 비교해서 준신축도 함께 투어해드리고요. 혹시 구빌라나 타운하우스, 전원주택 등 매매전세 월세 놓으실 분들 전화주시면 무료 촬영 광고해드립니다. 오늘은 차단기가 있는 아파트형 관리 시스템의 대단지 단지형 준신축 빌라를 소개합니다. 2015년에 준공됐고요. 관리가 잘 돼 있고 정원과 테라스가 있는 귀한 신현리 빌라입니다. 방 3개의 멀티룸 화장실 둘 구조이고요. 기본 주차 한 대에 한 대 추가 시 2만원 부담이 됩니다. 서현역이 약 7km, 초등학교가 약 1km로 초등학교는 도보 가능하고요. 버스 정류장 도보 약 2, 3분 거리에 있습니다. 학교까지는 세정거장이고요. 매매가는 3억 7천, 등기 전용이 22.18평으로 상당히 넓은 구조의 준신축 빌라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있고요. 높은 1층입니다. 좋은 위치에 정원과 테라스 있는 빌라 내부입니다. 전실에는 키 높은 신발장과 전신 거울이 있는 구조이고요. 그 옆으로 첫 번째 작은 방이 있습니다. 방 3개 중 안방과 작은 방 하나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요. 이곳에만 시스템 에어컨이 없습니다. 방마다 온도 조절기 설치되어 있고요. 그 안쪽으로 욕조가 있는 공용 화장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분양 당시부터 상당히 인기가 많았던 현장이고요. 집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그 옆으로 두 번째 작은 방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자연과 함께하는 도심 가까운 신현리 준신축 빌라입니다. 위치, 가격, 그리고 정원과 테라스가 있는 전원주택이나 타운하우스가 비싸서 이용하지 못한 분들께 추천드리고요. 그 옆으로 멀티룸이 있습니다. 다용도실과 연결이 되는데요. 이곳에 냉장고 추가 세팅 가능하고요. 온도 조절기도 있습니다. 그 안쪽으로 거실과 주방이 있는데요. 정원과 테라스와 연결되는 거실에는 3, 4인용 소파 배치 가능하고요. 천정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거실과 주방 사이에 4way로 기본 옵션입니다. 이중 시스템 창호와 방범 방충망 설치되어 있고요. 자, 지금부터 테라스와 정원을 감상하시면서 추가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라스 크기도 상당히 넓습니다.
안쪽으로 정원이 있는 구조입니다. 삼면이 정원과 테라스로 뱅 둘러싸여 있는 구조로 보시면 되고요. 정원 중간에는 잔디 없이 바닥을 설치해서 퍼고라 등 설치할 수가 있게 만들었습니다. 이동식 창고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아까 보신 퍼고라와 창고는 기본 옵션 아닙니다. 이거는 개인 소유 창고 바라고요. 그 안쪽으로 텃밭을 할 만한 공간도 충분하게 되어 있습니다. 빌라인데 정원과 테라스가 있다는 강점이 있고요. 그 크기도 상당히 넉넉해서 메리트 있는 공간이라 생각이 되는 그런 빌라입니다. 정원과 테라스가 있어서 어르신들 또한 초등학교 도보로 가능해서 전원이나 타운 대신 선택 추천드리는 준신축 빌라입니다. 스마트 방범 시스템 설치되어 있고요. 전동 어닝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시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거실과 주방 사이에 4way 에어컨 되어 있고요. 4인용 소파 그리고 4인용 식탁 설치 가능한 거실과 주방 공간입니다. 아일랜드 식탁 되어 있고요. 주방 수납 공간도 넉넉합니다. 광포오븐과 식기 세척기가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그 안쪽으로 세탁기와 건조기가 설치 가능한 다용도실입니다. 보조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냄새나는 음식을 가스레인지를 두시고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과 거실 사이에 있는 4way 시스템 에어컨 모습이고요. 2015년에 준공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상태가 좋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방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별도로 베란다 공간이 있어서 빨래 건조대를 이곳에 설치해서 사용하고 계십니다. 안쪽에는 파우더룸 화장대가 상당히 넉넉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부부욕실도 있고요. 수납 공간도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부부욕실에는 샤워 부스가 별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신축급의 관리가 상당히 잘 된 모습입니다. 자, 지금까지 위치 좋은 신현리 준신축 빌라 아이들 키우기 좋은 현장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신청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